속초시가 청년과 여성의 창업 기회를 제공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추진하는 속초 청년몰 갯배스트리트를 이십사 일 개장했습니다. 속초 청년몰 갯배스트리트는 속초의 대표적 명물인 갯배 바로 옆에 위치해 많은 관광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, 해산물 등을 활용한 다양한 음식 코너 열네 곳과 기념품, 가죽공예 등을 전시 판매하는 공방 코너 여섯 곳이 입점해 있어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.
우리 청년 사장님들께서 해오던 대로 잘 하셔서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시고 또 여기에서 발판을 삼아서 더욱더 성장할 수 있도록 기대하고 앞으로도 큰 성과 이루시기를 바랍니다.
한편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는 오월 이십구일까지 전국 다섯 개 지역 전통시장 청년몰에 입점할 청년상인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. 일 인당 최대 사천만 원까지 지원할 예정이며, 자세한 내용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